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41절에서 46절입니다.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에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으니라 하시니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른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리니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아멘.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주시겠습니다.
자, 죄성과 죄인이죠. 죄의 본성입니다. 죄성이라는 말은. 그리고 그 죄의 본성을 따라 사는 사람을 죄인이라고 그럽니다. 우리가 지금 네 번째 시간이 되죠. <clears throat> 그러면은 사람의 본성이 성악설이냐 성선설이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럼 이제 모르면은 논쟁을 많이 하게 돼요. 그러나 성경을 알면은 간단하게 답이 나와요. 성경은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원래 사람은 어떤 존재이죠? 성선설이 맞아요. 원래 사람은 그렇게 타락하기 전에는. 그럼 하나님의 성품이 형상이 뭡니까? 형성이 아니라 형상이죠. 그렇죠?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하나님의 성품을 닮았다. 가장 대표적인 게 그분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런 다음에 대표적인 것이 사랑입니다. 뭐 우열을 가리는 건 아닙니다. 두 가지로 설명하면은 가장 아마 적합할 것 같고, 하나만 더 하자면은 공의라고 쓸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게 하나님의 성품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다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하나님은 자기를 소개할 때 뭐라고 그럽니까? 레위기에 보니까 11장 41절부터 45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자 너희를 종되었던 땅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베드로전서 1장 15절, 2장 9절에서 2장 11절에서 마찬가지 얘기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럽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이라 그럽니다. 왜 그렇습니까? 거룩이 있어야 뭐 할 수 있어요? 그래야 하나님이 함께해요. 임마누엘. 그래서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가장 필수적인 요소. 창세기에 보니까 2장 7절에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거든요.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셨다. 성령을 주신 거예요. 그러면 성령이 사람과 함께하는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그게 거룩입니다. 그래서 원래 저와 여러분은요, 알아야 돼요. 막 타락하고 막 이렇게 사는 것보다는요, 거룩하게 사는 게 편안하고 그리고 건강하고 능력이 있는 거예요. 재미있는 거예요. 거룩하게 사는 게. 여러분은 거룩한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예. 뭐 여기서 술을 먹어본 사람도 있고 안 먹어본 사람도 있을 텐데요. 저도 몇 번은 먹어봤어요. 불신자 쪽에. <clears throat> 술 먹고 나면 힘들어요. 많이 힘들어요. 근데 이제 그런 것을 의지해야만 돼요. 그러니까 무슨 없는 삶이에요? 정신 없는 삶을 사는 거죠. 그럼 인생이 어떻게 되겠어요? 인생이 아주 힘들죠. 본인만 힘들어요? 아니죠. 가족이 다 힘들죠. 그러면 가족 중에 누가 제일 힘들어요? 자녀들이 제일 힘들죠. 그래서 그 자녀들도 또 힘드니까 또 술을 의지해야 돼. 이런 식의 악순환이 반복이 돼요. 그래서 같이 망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거룩하게 살아보세요. 그것처럼 평안할 수가 없고, 그것처럼 사랑할 수가 없고, 그것처럼 서로를 존중할 수가 없고, 그것처럼 서로를 인정해 주는 게 없어요. 여러분, 사람에게 인정받고 사랑받는 게 행복이 안 그러면 무시받고 멸시받는 게 행복이에요. 인정받고 사랑하는 게 행복하는 거예요. 사랑하고 사랑받고 인정하고 인정받고, 이게 행복한 거야. 그런데 그게 어디서 오는 거라고요? 그게 반드시 여기서만 와. 왜요? 거룩하게 안 살면은 너도 그랬잖아, 너도 그랬잖아, EXX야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거룩하지 않으면 모든 화가 거기서 나오는 거야. 이게 원래 하나님의 모습이고 우리를 그렇게 만드셨어요. 그런 다음에 뭐로 만들? 하나님은 요한일서 4장 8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어떤 세상입니까? 하나님인데 자기가 피조물이 창조주 되겠다고 교만하고 불경외하고 불경건하고 악한 자들을 살리고자 자기 아들을 내어주셨어요. 그런 하나님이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도요, 사랑하는 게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는요, 항상 이렇게 하세요. 미워하지 말고 같이 욕하지 말고, 누가 욕하거들랑 누가 또 여러분들을 이렇게 패드립 하거들랑 까거들랑 조금 돌아서서 10초만 참으세요. 그러면 괜찮아요. 학교 다닐 때 선생님들이 많이 그러시더라고요. 말하기 전에 3번 생각해라.
그때는요, 그게 불가능했어요. 진짜로 불가능했어요. 어떻게 세 번 생각해? 선생님들도 화날 때 보니까 세 번 생각 안 하더만. 진짜 그래서 그냥 하는 말인 줄 알았다니까요. 근데 예수님을 믿고 나니까 어느 날 내가 그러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말하면은 안 되겠지. 그냥 에이, 말해도 안 되겠지. 그럼 그냥 말자. 그냥 마는 거예요. 그러고는 분명히 이 말 너무너무너무 하고 싶었어요. 근데 안 하고 그냥 참았어. 조금 지나니까 안 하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 그게 훨씬 많아요. 그러니까 조금만 참으면은 돼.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사랑하며 사세요. 그게요, 여러분 자신을 위한 거고 여러분의 후대를, 자녀들을 위한 거예요. 아직은 여러분이 자녀니까 여러분 자녀라면 좀 이상한데요. 아니요, 지금도 그림을 그리고 꿈을 꿔야 돼요. 여러분들은 그래서요, 이게 원래의 모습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았죠? 그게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원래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 삶을 살 수 있도록 누가요? 하나님이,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어요. 자, 이렇게 살아갈 때는 세상이 다 우리 거였어. 어떻게 우리 것이었느냐? 먹을 걱정할 거 없어요. 모든 푸른 채소와 과일이 다 먹을 거리가 됐어. 그런 다음에 서로 서로가 뭐 했느냐? 사람끼리 아주 아끼고 사랑했어. 내 뼈 중에 뼈, 내 살 중에 살이라고 그랬어요. 예. 그리고 자연계도 너무너무 좋아, 사랑스러웠어요. 자연계도. 사자도 풀을 뜯어먹고 독수리도 풀을 뜯어먹었어. 예. 잘 이해가 안 되죠. 진짜라니까요. 그렇게 자연스러웠어요. 제가 이렇게 기러기를 키워보니까 기러기 무서워요. 얼마나 무섭냐면요, 지가 삼킬 수 있는 건 다 삼켜요. 뭐가 됐든지 상관없어요. 삼킬 수 있다 다 삼켜요. 어쩌나 싶어갖고 지덫에 걸린 생쥐를 줘봤거든요. <laughs> 그냥 꿀떡. 산놈도 줘봤거든요. 그냥 꿀떡. 말벌이 왔어요. 말벌이 와가지고 앵앵 하다가 딱 자리에 앉았거든요. 기러기가 그걸 보더니 달려가서는 팍 꼴딱. 뭐 말벌도 삼켜, 생쥐도 삼켜, 나중에 병아리도 삼킬 것 같아. 어미가 안 지켜주면은. 이거 장난 아니더라고요. 근데 그전에는 안 그랬어요. 예. 독수리 불이 그렇게 됐잖아요. 그전에는 안 그랬어요. 다 풀 뜯어 먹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형상으로 지음받을 때 이렇게 아름다운 존재. 그러면서 하나님이 나하고 함께 하시잖아요. 그러니 얼마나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 돼 있어요. 하나.
뭐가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법이 그냥 그대로 되는 거예요. 하나가 됐으니까 자연스럽게 되는 것이죠. 물이 가는 대로 가는 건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물 흐르듯이 되는 거예요. 이런 모습을 저와 여러분이 원래의 모습이었다는 걸 기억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균열자, 파괴자가 와요. 누굽니까? 사단이라고 그러죠. 지금도 우는 사자와 같이 저와 여러분을, 그리고 우리 부모님의 삶과 우리의 삶과 미래 우리 후대들의 삶까지 파괴시키려고 우는 사자같이 역사를 해요. 근데 역사는 방법이 어떻게 되느냐? 강압적인 걸 하지를 못해요. 물론 일부의 경우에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있지만은 대다수의 경우에는 다 속여요. 속임수. 어떻게 속이냐? 거짓말이에요. 어떻게 해서는 유혹을 해요. 네. 여러분 이거 절대 속으면 안 돼요. 특별히 거짓말하면 우리는 꼼짝없이 당한다니까요. 야 있잖아, 저 새끼야 너 완전히 뭐 족밥이라던데? 우리는 그 말 들었어. 그러면은 바로 그 말이 믿어져요, 안 믿어져요? 바로 믿잖아요. 그래갖고 야 새끼 일로 와봐. 네가 나한테 족밥이라 했다며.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안 했다 해도 이제 뭐 쫄았냐 이러면서 <laughs> 그렇게 된다니까. 거짓말은 그렇게 파워가 있어요. 그렇게 파워가 있어요. 사람을 속이는데 힘이 있어요. 그런 다음에 유혹은요, 이거 견딜 수가 없지. 유혹은. 예, 여러분 유혹 당해봐서 알잖아요. 그렇죠? 담배 핀 사람한테 한 하루 정도 담배 못 피게 해봐요. 그 유혹은 얼마나 셉니까? 지나가는 담배 향기 쫙 났었을 때 미치죠, 그냥 완전히. 그죠? 유혹이 그렇게 파워가 있어요. 사단이 주로 이걸 써요. 그러면 어디다 쓰느냐? 이렇게 씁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게 하고 말씀을 떠나게 하는다, 이 기술을 써요. 그런데 이 사단의 거짓과 유혹의 기술은 어느 정도 기술이냐? 단수가 우리보다는 말할 수 없이 높아. 완전히 있지는 않았어. 하나님 아니니까. 지금은 차원이 달라. 차원이. 이런 거죠. 초등학교 1학년 여학생들 10명 모아놓고 저하고 축구 시합하면 누가 이기겠어요? 10대 1로? 그럼 당연히 내가 이기지. 지용이랑 시키면 누가 이길까요? 모르지. 지용이 배 때문에 지용이 질 수도 있어. 그래도 질 리가 없지. 왜? 뭐가 다르니까? 차원이 다르니까. 차원이. 예. 제가 꽁을 키우는데요. 꽁 5마리가 있는데 쥐가 한 마리 들어와서 그럼 5대 1이잖아요. 누가 이길 것 같아요? 당연히 꽁이 이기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차원이 달라. 쥐의 차원하고 꽁의 차원이 달라. 그래서 3마리가 잡혀가서 죽었어 지금 그놈한테. 아까워 죽겠어. 돈으로 치면 한 4, 5, 60만 원 넘어 지금.
내가 워낙 잘 키워갖고 한 마리도 안 죽고 새끼들이 다 잘 컸거든요. 새끼 때 되게 저렴하게 가져와서 커가지고 백공자 같은 거는 20만 원 넘을 때 죽었어. 금계도 한 15만 원 넘을 때 죽었어. 한 금계도 그때 죽었어. 그럼 세 마리 합치면 얼마예요 벌써 지금 이게 50만 원이 넘네. 그 쥐새끼 한 마리 때문에. 왜? 아니 저그들이 힘을 합쳐서 5대 1인데 그걸 못 이기냐고. 싸움이 안 돼. 근데 지금 그 쥐새끼 잡으려고 덫을 그렇게 놓는데 그 덫에 이제 생쥐들만 걸려. 한 뭐 이 정도나 되는 생쥐들. 잡히는 대로는 기러기 주면 기러기는 꿀떡 바로 삼켜버려 그냥. 아, 이제 어미쥐 잡아가면 줘보려고 삼키는 거 못 삼키는 거. 잘 기억하게 되길 바랍니다. 가장 어디다 포인트 둔다? 여기다 둔다니까. 말씀에다가. 이거 속이는 데다가. 과연 그랬어요. 하나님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 무슨 뜻이라고 그랬습니까? 선악을 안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이 되겠다라는 말입니다. 재판관 하나님. 예, 그래서 선악과를 안다 먹는다는 건 내가 하나님이 되겠다라는, 내가 재판관이 되겠다는 그 말이에요. 그런데 안 죽는데 반드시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는 게 하나님의 말씀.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라는 게 사단의 말. 거짓말이죠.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대. 유혹이죠. 바로 속았어요. 아담이 따 먹었어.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내가 하나님이 되겠다라는 것도 그걸 불경외예요. 그렇게 해서 뭐 했습니까? 죄를 지었습니다. 불경건의 죄를. 선악과 먹어버렸어요. 그럼 무슨 결과가 옵니까? 이때부터 이것이 뭐가 됐어요? 이것이 사람의 본성이 돼버렸어요. 거룩과 사랑과 공의가 본성이던 사람이 이제는 불경외와 불경건, 타락과 그리고 미움과 증오와 불공정이 뭐가 됐다고? 본성이 돼버렸어요. 이렇게 본성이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 본성을 따라서 삽니다. 그게 갈라디아서에 보니까 5장 19절에서 21절, 디모데후서에 보니까 3장 1절에서 5절, 다 뭐예요? 타락한 삶의 모습들이에요. 오늘 보니까 이 사람들은 불신자들입니다. 오늘 보니까 뭐가 나옵니까? 마태복음 25장 41절 46절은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이 나와요. 교회에 다니는, 평생을 교회에 다녔어. 그러고 교회에서 다니다가 죽었어. 그러고 장례가 치러졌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주님의 심판의 때 재림의 날에 다 하나님 앞에 모였어. 여러분 사실이에요. 전부 다 하나님 앞에 여러분 다 설 겁니다. 저는 이게 제일 두려워요. 이게 제일 무섭고 이게 제일 안타깝고. 왜 그러느냐? 같이 있던 사람 중에 누군가가 같이 있었는데 왼편으로 분류가 된다. 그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래서 제일 마음에 걸리는 게 그거예요.
근데 오늘 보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전부 다 주님한테 짤레짤레 와서 아, 예수님 우리입니다 하고 왔어요. 이제 아싸 하고 왔단 말이에요. 왜? 우리 교회 다녔거든. 그리고 열심히 확신을 가지고 교회를 다녔거든. 예. 그러면서 뭐 했습니까? 예. 정말 열심히 특심이었거든. 나름대로 확신이 있었고 나름대로 열심히 있었어. 그러고 왔는데 주님이 뭐라고 그러느냐? 너희는 내가 주릴 때 나한테 먹을 걸 안 줬고, 내가 목마를 때 나한테 물도 안 떠줬고, 너희는 물 많으면서도 내가 병들었을 때 안 찾아봤고, 내가 갇혔을 때 복음 전하다가 갇혔을 때 너희들이 나를 돌보지 않았고, 이런 얘기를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44절 얘기하잖아요. 언제 우리가 주님한테 안 그랬다. 우리는 얼마나 열심으로 섬기고 노력했는데 우리가 교회에서 한 일을 보세요. 얼마나 많이 했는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럴 때 주님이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적은 자 얘기를 했어요. 무슨 말일까요? 다 설명하기는 어려워요. 그런데 답을 낼 수가 있어요. 교회에 다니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청지기로 맡겼어요. 하나님이 재물도 맡기고 재능도 맡기는 거죠. 근데 그것을 자기 멋대로 써요. 또 자기를 위해서만 써요. 세상을 위해서만 써요. 물질도 재능도 시간도 모든 것을. 두 번째 또 하나 있어요. 이건 이제 저와 같은 목회자에게 해당되는 건데요. 사치예요. 예수님은 사치했어요, 안 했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의 왕으로서 입성하실 때 뭘 타고 오시죠? 나귀를 타셨는데 나귀 어미도 아니에요. 뭐예요? 나귀 새끼예요. 오늘날 치면 뭐죠? 20년 넘은 마티즈. 탈탈탈탈탈탈탈 하고 온 거야. 왜 그랬을까요? 주님을 따르는 성직자의 길이 어떤 것이라는 것을 몸소 보여주신 거예요. 몸소. 성직자라는 자리가 대단히 큰 힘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좌로도 갈 수 있고 우로도 갈 수 있어요. 너희는 좌로 가지 말고 우로 가라는 말이에요. 나를 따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은 몸소 보여주고 자기를 따르라고 그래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그 주님을 몸소 따르고 제자들한테 뭐라, 너희도 나를 따라오라 그렇게 얘기해요. 나를 본받으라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저는요, 깊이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성직자는 평생을 죽은 자로 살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죽은 자로 살아야 된다. 올해 꽁 산 게 제 예수님 믿고 나서 평생에 최고 사치한 거예요. 꽁 산 게. 돈을 그렇게 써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지금 30년 넘는 동안에. 근데 왜 샀느냐? 형님이 꽁을 키우고 싶다 해서 형님 갖다 드리려고. 제가 광양 오고 나서 지금까지 쭉 저희 집에 식량을 하루도 빠지지 않고 대주고 계시니까. 식량만 대시는 게 아니에요. 김치도 대주셔, 참기름도 대주셔, 생활에 필요한 정말 많은 걸 대주시거든요. 항상. 그리고 항상 우리 애들한테는 막 용돈 진짜 푸짐하게 주셔. 누가 주는 것보다 많이 주셔. 예. 그리고 또 뭐 학교 들어갔다고 뭐 옷 사라고 몇십만 원 주고, 가방 사라고 몇십만 원 주고, 내가 그 형편을 뻔히 알거든요. 근데도 항상 그렇게 하셔. 그런데 형님이 꽁을 키우고 싶다 그래서 내가 그러면 내가 이번에 한번 힘써야지 하고 힘을 써서 지금 했는데 꽁장을 못 치서 못 갖다 주고 해서 <laughs> 내가 지금 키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요, 사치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뭐 합니까? 그런 다음에 적은 자를 돌보지 않았다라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요, 음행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 어떤 걸로도 변명이 안 돼요. 그 어떤 거로도. 예. 믿음의 사람들 중에서 이런 사람이 단 한 명이 없어요. 다윗이 뭐 밧세바를 범해서 그랬다고요. 여러분, 다윗이 솔로몬을 알 때까지 솔로몬이 몇 번째 아들이죠? 아는 사람? 솔로몬이 다섯 번째 아들이에요. 시편 51편에 보면은 내가 눈물로 내 침상을 띄웠다 그랬어요. 언제까지요? 솔로몬을 낳아서 하나님의 용서를 얻었을 때까지. 그러면은 밧세바가 낳은 아이가 죽죠. 첫 번째 아이. 그리고 세 명이 더 쭉 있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가 솔로몬. 그러면 최소 몇 년이에요? 네 명, 앞에 세 명이 낳았으니까. 아무리 빨라도 5년이야. 그 시간을 다윗은 뭐 한 거예요? 성전에 올라가지도 못하고 그렇게 곧 아주 철저하게 공개적으로 뭐 했어요? 회개한 거예요. 한 번 그랬다고. 한 번 그랬다고. 네. 이게 뭐예요? 이게 왜 음행이 문제가 됩니까? 음행은 왜 문제가 되죠? 다른 사람의 가족을 해치잖아요. 힘없는 자의 가족을 해치잖아요. 어린 사람을 해치잖아요. 그게 적은 자 아니에요. 그래서 음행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그게 적은 자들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이제 판단할 수 있잖아요. 절대 인간적인 생각 가지고 인간적인 논리 세우면 안 돼요. 무조건 그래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교회를 다녀도 저 죄성을 따라서 청지기의 사명을 감당하지 않습니다. 사치합니다. 음행합니다. 전부 다 뭐합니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거짓으로 사용합니다. 여러분은 잘 모르는데요. 말씀의 수종자가 있고요. 말씀의 사용자가 있어요.
말씀의 수종자는 말씀대로 순종해 가는 걸 수종자라고 그래요. 근데 말씀의 사용자는 내가 필요한 말씀으로 내가 필요한 상황에 말씀을 이용하는 거예요. 신천지 대표적이에요. 가장 대표적인 신천지. 여호와의 증인도 그래요. 구원파도 그래요. 안상홍 증인회도 그래요. 안식일 교회도 그래요. 다락방도 그래요. 죄송하지만 제가 증인이니까 알잖아요. 이게 교회 다니는 구원 못 받은 사람들. 그러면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결과는요. 그건 마태복음 25장 41절에 우리가 첫 절에 읽었죠. 어디 가라고요? 영원한 지옥에 가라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은 꼭 우리 기억합시다. 여러분 때는 항상 알고 있어야 돼요. 어저께 어떤 친구가요. 내일 예배 드려야지. 학원 가야 돼요. 그러더라고. 그래봤자 지옥 갈 건데. 중요하다니까요, 이건요. 대통령을 해도 지옥 가요. 그러면 대통령 5년이잖아요. 지옥은 영원하잖아요. 5년 대통령하고 지옥 갈래? 안 그러면 대통령 안 하고 천국 갈래요? 그건 말할 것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공부요. 내 앞에서 공부 얘기하면 안 돼. 우리 레사니까 목사님 공부 못했을 것 같아요. 너는 평생에도 나 못 따라와. 아무 말 하지 마. 예? <laughs> 아직 모르니까 지가 뭘 모르니까. 내가 맨날 지더라 공부만 차니까 <laughs> 논줄만 알아. 자, 여기 나오게 그 현장 가기 전에도 집에서 이 하다가 <laughs> 공부, 책 보고 있다가 지금 평생 보는 게 책이잖아요. 그래서 아니야, 목사님 공부 좋아해. <laughs> 생긴 게 공부처럼 안 생겼잖아요. 예. 아니 진짜 사실이라니까요. 정말 이 짧은 삶을 살고 여기를 영원한 지옥으로 가요. 그럼 어떻게 선택하겠냐고. 우리는 바보가 아닌 이상 천국을 선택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요, 이 결과를 보았으니까 지금부터 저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제 감사하게 되길 바랍니다. 뭘 감사합니까? 내 삶은 연약하고 부족하고 세상에 볼 때는 별것 없어도 그래도 하나님을 부를 수 있게 한 거 감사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기도하게 되길 바랍니다. 뭘 기도하느냐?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세요. 또 무슨 기도를 합니까? 하나님, 우리 친구도 믿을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 부모님도 믿을 수 있게 해주세요. 기도하세요. 예. 하나님, 제가 만나는 모든 이들, 만나지 못하는 모든 이들도 하나님 천국 갈 수 있도록 저를 통해서 하나님 저를 사용해 주세요. 놓고 기도하세요. 예. 하나님은 이걸 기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이것은 그냥 딱 보이더라고. 아, 이거 빨리 해야 된다. 이건 내가 유일하게 할 일이 하나, 이거 하나 남았다. 저와 여러분은 죄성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구원받은 백성이 되어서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복을 얻었은 줄 알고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떠난 죄인이 이 땅에 짧은 삶을 살고 영원한 지옥에 가는 것과 비록 그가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알고 하나님을 알고 성령을 알았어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아니함으로 하나님께서 모른다 하는 적은 자를 멸시하고 적은 자를 천시 여겼던 그 사람들이 영원한 지옥에 떨어지는 것을 봅니다. 그들이 그들의 죄성을 따라 불경외와 불경건의 삶을 살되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 같아도 자기 편의대로 따르는 결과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여기에 있는 학생들에게는 이 땅에서는 연약하고 부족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거룩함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이들이 살아가는 아름다운 삶이 될 수 있도록 하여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렀을 때 주께서 다시 오셨을 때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천국에 들어가는 복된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